저랑 두네요. 자, 그러면 시작. 제목은요. 제목은 몬스터볼 안에 포켓몬입니다. 든든든든든든든든. 나에게 위로가 됐으면 좋겠어. 내게 위로가 됐으면 하는데 내가 그것도 모르고 하루 이틀 모두가 행복하던 너의 눈빛, 행복하던 너의 말투, 행복하더라. 뚱뚱. 내가 그렇게 좋아했던 포켓몬이 몬스터볼에 갇혀있어. 난 너무 슬프구나. 어쩜 이리 아름답던 그레세이아도 이상해씨도 모두 모두 갇혀버렸네. 전설의 포켓몬도 어디론가 갇혀서 없어지길 바라네. 야야야 야야야. 오늘의 고수는 내가 되길 바라니까 오늘도 함께하는 세상이 다 무너져. 오늘도 포켓몬볼에 갇혀있는 친구들이 너무나 너무나 불쌍하구나. 우리는 몬스터볼에 갇힌 신세야. 같으면 안 될 수도 있구나. 이 세상 모든 친구 다 내가 올렸던 것은 다 무효일지도 몰라. 내가 다 몬스터볼에 붙여져 있던 몸은 다 내가 기억했던 모든 친구들. 나도 알아. 몬스터볼에 갇힌 것은 바로 나의 포켓몬.
난 너무 슬퍼서 밖에도 나가지 않으려 애쓰는데 난 그것도 모른 채 행복하던 친구의 눈망울만 자꾸 바라볼 수밖에 없는 그 하루가 하루가 이틀이 이틀이 행복했던 행복했던 나의 시절 나의 시절 너희들이 떠올려면 좋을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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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든든든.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